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봐서 코드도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소개해 주셨어 그냥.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러게요. 예.
네.
음.
최근 먼저 이게 보도를 보면 전월세 신고제도가 이제 도입이 된다고 소식을 들었거든요.
네.
네.
그 전월세도 신고를 매매하는 것처럼 해야 되는 것인지 어떤 것인지 설명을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예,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 전월세 제도도 앞으로 그 지금 주택 매매 거래를 할 때 보면은 그 신고를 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네.
뭐 거래 금액이라든지 거래 주요 내용을 신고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그 전월세 가격 안정 차원에서 정부가 그 임대차 신고제 제도를 의무화하겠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고요.
네네. 네.
특히 지난 현재 20대 국회에서도 좀 개정안이 처리가 될 듯 했는데 처리를 못했었는데 지금 이번 이제 여당이 총선에서 승리를 함에 따라서 올해 국회에서 이 전월세 신고 제도가 도입될 것이 좀 유력하게 지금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일단은 지금 뭐 임차인 세입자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그 좋은 제도라고 이해는 되겠지만은요, 그 집주인 입장에서는 좀 세금 부담이 늘어나거나 전월세 가격을 마음대로 올릴 수 없는 그런 좀 우려가 있는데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부작용도 조금 나타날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특히 지금 이 전월세 신고 제도의 경우를 보면은요, 그 부동산 그 거래 신고와 마찬가지로 전월세 계약을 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임대차에 대한 계약 내용을 그 신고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보증금이 얼마고 임대료는 얼마고 그리고 임대 기간은 언제까지인지를 그 시군구청에 신고하도록 되어져 있고요.
네.
현재 지금 예정된 법안을 보면은 허위 신고를 하거나 또는 신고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 과태료가 최고 500만 원까지 부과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현재 정부에서는 올해 말까지 관련 법을 개정을 해서 내년에는 이 전월세 신고 제도를 본격적으로 도입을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제도가 또 도입이 되면은 임대 소득세 부담이 늘어난 집주인이 뭐 전세, 월세 이거 좀 올릴 수도 있잖아요.
예, 그 뭐 모든 부동산 정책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네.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전월세 거래 신고제가 도입이 되게 되면은 지금 가뜩이나 내 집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무주택자분들의 그 전월세 난에 조금 도움이 좀 될 것으로 그렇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전월세 거래 신고 제도가 도입되게 되면은요, 지금 확정일자라고 하는 것들 혹시 들어보셨죠?
네네.
예, 이 확정일자를 별도로 이렇게 또 부여받기 위한 절차가 있었었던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러한 그 확정일자를 새롭게 부여받을 필요도 없고요.
음.
또 보증금 우선 변제권이라고 해서 그 집주인이 뭐 부도가 나거나 또는 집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보증금을 먼저 돌려받을 수 있는 권한이 같이 생길 것으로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세입자 입장에서 좀 좋은 제도라고 보여지는데 문제는 과연 이렇게 했을 때 집주인들이 가만히 있겠는가?
음.
뭐 말 그대로 좀 세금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왜 세금이 왜 늘어나냐면 집주인이 전세 월세를 지금 신고를 안 하는 상태에서는 얼마를 받는지를 모르는데 이 전월세 신고제가 도입되게 되면은 얼마를 다 받는지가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에 따라 세금이 많이 부과된다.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집주인께서는 세금이 부담이 늘어날 것으로 알고 미리 전세나 월세 가격을 올린다든지 또는 세금이 늘어난 것만큼을 전세 가격이나 월세 가격에 반영을 해서 세입자에게 더 받을 것이다.
음. 아. 아.
즉 전세나 월세 가격 상승에 대한 부담이 뒤따를 것으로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근데 방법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만 생각하면은 예를 들어 어느 정도까지 한도가 되면 그 이전까지는 뭐 감면을 해준다든지 그런 조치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럼 갑자기 이렇게 가격이 많이 뜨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음음. 음.
예, 지금 말씀하셨던 바와 같이 상당히 좋은 의견을 주셨는데요.
그렇죠? 네. 네네.
네.
일단 그 상생한다는 입장에서 뭐 그 집주인들도 그동안에 한 번도 안 해봤던 것들을 하면서 세금을 부과해야 된다 또는 납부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좀 반감이 생길 수 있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정 정도의 세금에 대해서는 지금도 일부 유예를 하거나 낮은 세율로 부과를 하고 있는데
네네. 네. 그러니까요. 네.
아.
아마 그런 것들은 마련이 된다 하더라도 안 냈던 세금을 낸다라고 생각하겠죠.
음.
집주인 입장에서는.
네네네.
예, 그래서 좀 그 전월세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정부에서는 그거와 관계없이 전세금이 됐던 월세금이 됐던 간에 1년에 5% 이상 인상하지 못한 그렇게 강제적인 상한선을 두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군요.
음. 네.
그리고 전세금 반환 보증제도가 보완된다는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그 무주택자분들이 대부분 전세를 들어가서 많이 사시는데 당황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그 집주인이 부도가 나거나 살던 집이 경매로 넘어가서 전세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때 이제 전세금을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 중에 하나가 전세금 반환 보증 보험에 가입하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이 제도는 무척 좋은 제도인데요. 다만 이제 보험료가 좀 들어가게 돼 있죠. 그래서 그 1년에 그 1억 기준으로 해서 한 10여만 원 정도의 보험료가 들어간다.
음. 아.
그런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절차가 좀 간단해가지고 집주인의 동의 없이 얼마든지 그 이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을 할 수 있었는데 단독주택에 전세를 사시는 분들이나 다가구 주택에 전세를 사시는 분들은 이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하려면은요, 집주인의 동의를 받았어야 됐었습니다.
네. 아 네네.
그런데 이제는 이 집주인의 동의를 받을 필요 없이 그 일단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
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은 이 전세금 반환 보증 보험 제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네. 네.
조금 좀 그 대출이 많은 집에 들어간다든지 또는 전세금을 못 돌려받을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집인 경우에 보험료에 대한 부담은 좀 있으시지만 그래도 보험료보다 더 큰 돈이 거의 전세산에 가까운 돈이 전세 보증금이기 때문에 그 전세 보증금을 지키신다는 차원에서는 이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이라고 하는 것들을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네. 아. 음. 네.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무주택자 지원들도 많이 늘어난다고 하던데요.
네, 우리 이 시간에도 한번 그 청년들하고 신혼부부들에 대한 이 좋은 대출 상품에 대한 것들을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네. 네.
올해도 여전히 이 청년 신혼부부 같은 분들, 즉 무주택자분들에 대한 지원을 늘리겠다라고 정부가 밝혔는데요.
음?
올해 서민 주거 안정에 총 32조 정도의 돈이 쓰일 예정이랍니다.
네.
그래서 이 저소득층을 위한 주거급여라고 해서요.
음.
전세 월세에 해당되는 임대료를 현금으로 직접 보조하는 제도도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이 제도의 혜택이 되는 가구가 약 110만 가구 정도가 될 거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또 서울 같은 경우, 또 우리 광역시 같은 경우에 그 4인 가구 기준으로 한 달에 약 40만 원 정도까지를 이 주거급여로서 그 돈을 임대료를 보장받을 수 있다는 제도가 만들어질 예정이랍니다.
음.
네네.
그래서 좀 소득이 낮으신 분들은 주거급여라고 하는 제도가 앞으로 도입이 되면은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겠고요. 또 신혼부부, 청년층 이런 분들은요. 그 앞서 우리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 정책대출이라고 해서 디딤돌 대출과 그다음 그 버팀목 대출이라는 게 있는데 이자가 너무 싸게 정부에서 빌려주겠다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34세 이하 청년의 경우에는요. 그 이 전세금 대출이 1.2% 내외짜리까지도 나온다.
음.
비싸야 연 2.7% 정도의 전세자금을 빌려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또 청년층에게는 우리 이 시간에도 전해드렸는데 월세까지도 대출을 해준답니다. 그래서 월
음.
음.
40만 원까지 연 1.5%짜리 금리로 청년층에게 이 여러 가지 주거 지원 혜택을 주겠다라고 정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한 가지만 더 여쭐게요.
음.
분양권 전매 제한이 시행되고 또 의무 거주 기간을 채워야 한다는 이야기 지난주가 지지난주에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청약 시 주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 우리 이 시간에 전해드렸는데요. 그 오는 8월부터 우리 부산에서도 아파트에 당첨된 권리인 이 분양권의 경우 기존 뭐 6개월에서 1년 정도의 제한이 있었는데 이제는 입주할 때까지 약 3년 이상을 거래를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렸고요.
음.
정부에서 강력하게 추진이 할 예정이기 때문에 8월 달부터 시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다만 지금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 시행되는 이 분양권 전매 제한하는 거는 당연하고요.
네.
거기다가 한 번 당첨되면은 몇 년을 살아야 하는 의무 거주 기간이 있을 거로 예상이 되는데 아직까지 우리 지역에는 의무 거주 기간이 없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청약을 8월 이후부터 하실 분들은 당분간 소유권 이전 시까지 분양권을 팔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청약할 때 좀 주의하셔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 오늘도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음.
<laughs> 알짜 부동산 상식 동의대학교 부동산대학원 강정규 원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